저희가 공공부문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사업의 대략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개도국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고, 또 개도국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해외에 나가서 한국이 십 년, 이십 년 동안 급속히 발전했던 정보기술, 정보기술을 활용했던 노하우를 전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사업이고, 또 해당 국가에서는 굉장히 절실하고 또, 어, 많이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어, 이, 이 소명의식을 갖고, 어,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사업이 있는데 그 사업에 앞서서 먼저 이제 국제기구에서, 어, 이, 이 활동하고 있는, 어, 곳들 중에서 유엔에서 지금 다 아시겠지만은 엠디지라고 해서 새천년 개발 목표라는 것이 이미 코피 아난 사무총장 때 세트됐던 그 이 골입니다. 그런데 새천년 개발 목표를 보시면 절대 빈곤, 남녀 평등, 아, 보건, 환경 보전, 초등교육, 아동 사망률, 그다음에 질병 퇴치, 그다음에 파트너십 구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어디에도 에, 정보기술이라든지 지식의 전달이라는 부분은 없습니다만은 사실상 이 여덟 가지의 엠디지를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쓰이는 수단이 바로 정보기술을 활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기술은 보이지 않는 곳에 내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은 오십 년 동안 백이십오, 백이십억 달러를 이제 수주해서, 어, 그동안 계속 차관을 공여를 받았는데, 구십오 년도에 아마 아이비알디 사무소가 한국에서 철수를 하고, 에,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가입하고 디에이씨, 그러니까 오이시디에서 소위 말하는 원조를 하는 선진국이라는 그 모임이 있는데, 그 디에이씨에 우리나라가, 어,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의 그 원조, 어, 어, 선진국이 된 거죠. 그런데, 에, 물량 공세로 따지면 아, 절대 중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이나, 아, 미국에 우리나라가 비교 대상이 아니고, 또 앞으로도 물량으로서 해당되는 국가들과 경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측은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하지만, 아, 그냥 지원을 하는 나라는 없고 다 궁극적으로는 자국의 이득을 위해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전략 국가를 정해놓고 해당되는 국가에 여러 가지 지원을 하게 되는데, 단순히 물량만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적인 자산을 공유하고 해당되는 국가에게 친한국적인 이미지를 남기고 또 측은지심을 가지고 해당되는 국가를 도와줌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궁극적으로는 지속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시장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오디에이의 궁극적인 정부가 지향하는 목표입니다. 간단하게 저희 사업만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이제 한국이 전자정부의 일 위를 해서 개도국에서 많은 그 지원 요청이 있습니다. 유엔에서 항상 얘기하는 것이 부패를 척결해야 된다, transparency가 증가해야 된다고 하는데, 전자정부가 되면 될수록 transparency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구십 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아, 이, 저기 세관에서 그, 이, 저, 돈을 받거나, 아, 돈을 받고 통관시켜주는 일이 비일비재했고, 조달 분야에서도 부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자조달이 시행이 되면서 사실상 전자조달이 시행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거의 제로 퍼센트에 가까운 투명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봉사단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봉사단 활동 프로그램은, 어, 현재까지 한 사천육백여 명이 지금, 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원에서 주로 그 아이티 봉사단, 오늘 저기 아이티 봉사단 활동을 했던 학생들도 많이, 에, 와주셨고, 또 이따가 발표도 있으실 텐데, 에, 이런 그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도, 어, 본인이 글로벌 커뮤니티의 일원이라는 걸 느끼고, 또 개도국에서도 학생들이 다가서서 봉사를 함으로 인해서 좀 더 친밀감이 형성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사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문가 초청 연수는, 어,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어, 심지어는 팔십 년대까지도 한국에서 공무원들이 일본이나 호주나 미국이나 벨기에, 스웨덴에 가서 연수를 받았던 게 엊그젠데, 지금은 한국에 와서 연수를 아, 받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고, 어, 이 연수를 받는 국가들은, 어, 오디에이 대상이 되는 국가들이니까 대-, 대부분, 어, 일 인당 국민소득이 평균 한 칠, 팔천 불 이하 되는 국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쟁률도 심하고 또 한국에서 배우고자 하는 열의도 굉장히 강해서, 어, 때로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가 저 사람들에게 그만큼 가르쳐 줄 만한 능력이나 날리지를 충분히 보유하고 있는지도, 아, 한번 반문을 하게 될 만큼, 아, 훌륭한 분들이 많이 오셔서, 아, 한국에서 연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컨설팅은 저희가 나가서 기술 자문해주고 또 해당되는 국가의 그 이 중장기적인, 아, 아이티 투자 계획, 그 다음에 서비스 분야 개발, 아, 알앤디 이런 부분에 대한 자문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야별로 뭐 다양한 분야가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저희의 능력이 미치지 못할 경우에는 유관 기업의 기-, 유관 기업의 전문가분들이나 산학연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조인트해서 저희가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엔씨는 그 인터넷에 접근이 어려운 그런 낙후된 개도국 지역에 저희가 이제 센터를 설립을 해주고, 어, 그러한 센터 설립을 통해서, 어, 해당국의 그, 에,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더 낫, 낫게 해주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그 정보 기술이 실질적으로, 어, 그 나눔에 기여하는 이 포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크다는 점, 그리고, 아, 이러한 부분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아, 한국이 외국에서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 또 그러한 리스펙, 존경과 그다음에 존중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도 거기에 맞는 마음가짐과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글로벌 커뮤니티 일원으로 활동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